우리 사랑하고 있다면, 우리 사랑하고 있다면 다시 어디서든지 만날 수 있다. 사랑을 잊지 않는다면. 목이 쉬도록 부르고픈 이름, 그대를 그리워하는 그리움을 가슴에 담아놓고 온몸에 핏줄을 묶어 놓으려 해도 핏줄 속까지 흐르는 그리움의 소리를 막을 수 없다. 못 견디어 몸살 나도록 풀리지 않는 아픔으로만 남고 싶지 않다. 떠나가려면 아주 떠나가라. 아무런 생각 없이 살아왔는데 느닷없이 다가오는 이유는 무엇이냐? 마음이 허전함 때문이라면 그 그리움은 잘못이다. 잊으려면 아주 잊어버려라. 우리가 사랑하고만 있다면 다시 어디서든지 만날 수 있다. 사랑을 잊지만 않는다면. 아내가 예뻐 보일 때가 행복하다는 말이 있다. 부부 사이는 살면 살수록 더 닮아가기에 깊은 정이 생겨난다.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는 것이다. 나는 그 사랑에 빠져들었다. 사랑은 표현하며 살아야 한다. 꽃은 피어야 하고 비는 내려야 하고 바람은 불어야 한다. 부부 사이의 대화 속에서 사랑은 더 따뜻하고 아름답게 표현된다. 대화 속에서 사랑은 더 깊어갈 수 있다. 사랑의 대화는 서로에게 더 깊은 관심을 갖게 만든다. 요즘 나는 아침에 일어나서 아내와 눈이 마주치면 개구쟁이처럼 아내에게 이렇게 말한다. 밤새 보고 싶었지? 이 말을 들은 아내는 마구 웃으며 고개를 흔든다. 아내의 얼굴 표정에는 웃음이 가득하다. 아내가 웃는 모습에서 나의 행복을 읽어내릴 수 있다. 행복한 결혼 생활의 비결은 서로가 닮아가고 서로가 양보하고 서로가 감싸주고 이해해주는 것이다. 부부는 평생을 삶이란 여행 속에 동반하는 동반자이기 때문이다. 우리는 영원히 깃든 순수한 사랑을 해야 한다. 우리가 사랑에 실패하는 것은 서로가 신뢰하지 않기 때문이다. 서로 꾸미고 변명하고 거짓을 숨겨놓으면 결코 진실한 사랑을 할 수 없다. 부족하면 채워주고 넘치면 나누어야 한다.
아침에 따뜻하게 아내에게 보낸 따뜻한 말 한마디는 맛있는 한 잔의 커피로 나에게 다가온다. 아내가 타주는 한 잔의 커피로 시작되는 아침은 참 기분이 좋다. 부부 사이는 살아가면 갈수록 점점 더 닮아간다. 아내도 이제는 유머가 넘친다. 어느 날 아내가 잠들어 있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 눈을 뜨더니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잠자는 것만 보고 있어도 이쁘지? 아내와 나는 서로 바라보며 웃고 말았다. 결혼 초기에는 서로가 다른 것이 너무나 많더니 이제는 서로가 같아지는 것이 많아진다. 어느 날 아내의 손을 꼭 잡고 말했다. 여보, 당신 덕분에 행복해요. 아내가 내 손을 다시 잡아주며 말했다. 나도 당신 때문에 행복해요. 사랑은 용기와 힘을 준다. 사랑은 혼자가 아닌 둘이 만들어가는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걸작이다.